아, 아, 하둘 셋, 하둘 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김성돈 교수님도 백팔십구 페이지 로마자 구 번 피감호자 위계 위력 간음죄 보겠습니다. 사마열혈티비를 질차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제삼백삼 조 피감호자 위계 위력 간음죄 제일 항 업무, 고용, 기타 관계로 인하여 자기의 보호 또는 감독을 받는 사람에 대하여 위계 또는 위력으로서 간음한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일 번의 의의와 성격. 업무, 고용, 기타 관계로 인하여 자기의 보호 또는 감독을 받는 사람에 대하여 위계 또는 위력을 이용하여 간음함으로써 성립하는 범죄이다. 종래에는 행위 객체가 상대적으로 열세에 있는 피감호 부녀에 대해 제한되었으나 성적 자기결정권에 대한 부당한 침해에 대해 양성 평등적 보호 차원에서 이공일이 십이월 십팔일 형법 개정에서 행위 객체를 사람으로 고쳤다. 진정신분범이자 자수범이다. 형법은 위계 또는 위력에 의한 간음행위만을 처벌하고 있으나 성폭법 제십 조 제일 항은 업무, 고용, 기타 관계로 인하여 자기의 보호 또는 감독을 받는 사람을 위계 또는 위력으로 추행하는 행위도 처벌하고 있다. 위계 또는 위력에 의한 피감호자에 대한 유사 성교행위를 처벌하는 규정을 두고, 두지 않은 것도 입법의 불비이다. 백구십 페이지 이 번의 구성요건, 양가로 일 번의 주체. 주체는 업무, 고용, 기타 관계로 인하여 사람을 보호 감독하는 지위에 있는 신분자에 한정된다. 양가로 이 번의 객체. 객체는 업무, 고용, 기타 관계로 자기의 보호 또는 감독을 받는 십삼 세 이상의 사람이다. 미성년자이건 성년자이건 불문하지만 십삼 세 미만자에 대해 제삼백오 조 미성년자 의제 강간의 죄가 성립하고 십구 세 미만인 자에게는 아청법 제십사 조가 우선 적용되고 심신미약자인 경우에는 형법 제삼백이 조가 적용된다. 따라서 이 죄가 성립할 수 있는 객체는 사실상 심신미약자가 아닌 십구 세 이상인 사람에 한정된다. 보호감독을 받게 될 원인에는 기타 관계라는 포괄 규정 때문에 제한이 없다. 업무는 개인적 업무와 공적 업무가 포함되며 고용은 사용자와 피용자의 관계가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고 <clears throat> 기타 관계로 인한 보호감독은 처가 운영하는 미용, 미장원에 고용되어 있는 부녀와 같이 사실상 보호감독을 받는 상태에 있는 부녀도 포함한다. 교통사고를 당한 환자가 병원 응급실에서 당시 근무를 하던 의사의 치료를 받는 경우도 기타 관계에 해당할 수 있다. 양가로 삼 번의 행위. 위계 또는 위력으로 간음하는 것이다. 위계 위력은 미성년자, 심신미약자 간음죄 같은 경우가 같고 간음은 강간죄의 경우가 같다.
삼 번 타자와의 관계. 십삼 세 미만의 피감독자를 위계 위력으로 간음한 때에는 이제 특별규정인 제삼백오 조만 적용된다. 십삼 세 이상의 미성년자 또는 심신미약자인 피감독자를 간음한 때에도 같은 취지로 미성년자 심신미약자 간음죄만 성립한다. 다만 십구 세 미만의 청소년인 때에는 아청법 제십사 조가 우선 적용된다. 백구십일 페이지 로마자 십 번 피구금자 간음죄 제삼백삼 조 피구금부녀 간음죄 제이 항. 법률에 의하여 구금된 사람을 감호하는 자가 그 사람을 간음한 때에는 칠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앞선 죄는 일 항이었고 피구금자 간음죄는 이 항입니다. 일 번의 의와 성격. 법률에 의하여 구금된 사람을 감호하는 자가 간음함으로써 성립하는 범죄이다. 피구금자에 대하여 부당한 대우를 하지 않는다는 점 및 감호자의 청렴성에 대한 일반인의 신뢰도 부차적 보호법이다. 진정신분범이자 자수범이다. 성폭법 제십 조 제이 항은 법률에 따라 구금된 사람을 감호하는 사람이 피구금자를 추행하는 행위로 처벌하고 있다. 피구금자에 대한 유사성교행위로 처벌하는 규정을 두지 않은 것도 입법상 불비이다. 이번에 구성요건, 양가로 주체. 주체는 법률에 의하여 구금된 사람을 감호하는 자이다. 검찰, 경찰, 교정직 공무원 등의 신분자가 여기에 해당한다. 이제의 자수범 여부에 관련한다. 일 번에 자수범성을 부정하는 견해가 있으나 이 번에 감호자가 직접 구성요건을 실현시켜야 하는 점에서 간접정범에 의해 범할 수 없는 자수범에 해당하는 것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 동그라미 이 번의 객체. 객체는 법률에 의해서 구금된 사람이다. 법률에 의해서 구금된 사람이란 형사소송법에 의해서 구금된 자로서 체포, 구속된 자 또는 수형자가 이에 해당한다. 피고인의 지위에 있든 피의자의 지위에 있든 묻지 않으며 적법한 구금을 하지 않고 위법한 구금인 경우도 포함한다. 또 소년원에 수용되거나 노역장에 유치된 자, 치료 감호 중인 자를 포함한다. 그러나 선고 이후에 집행유예 중에 있는 자, 보호관찰을 받고 있는 자는 구금된 자가 아니므로 이죄의 객체가 될 수 없다. 피구금자의 승낙 여부는 이죄의 성립에 영향이 없다. 양가로 삼 번의 행위, 행위는 간음이다. 간음으로서 성립하며 특별한 수단을 요하, 필요로 하지 않는다. 감호자가 폭행 협박을 사용하여 간음한 때에는 강간죄가 성립한다. 구금된 자는 심리적 열세에 처해 있어 감호자의 위협에 노출될 수 있고 또 승낙을 거부할 수 없는 입장에 백구십이 페이지 있기 때문이다. 삼 번 타자와의 관계. 십삼 세 미만의 피구금자를 간음한 때에는 제삼백오 조가 이죄의 특별규정이므로 미성년자 이죄 강간죄만 성립한다. 하지만 십삼 세 이상의 미성년자 또는 심신미약자인 피구금자를 간음한 때에는 이죄가 성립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올려두고 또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